아! 자, 안녕하세요. 마이저 염소농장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시월 이십이일이고요. 예, 이 동영상은 왜 찍냐면, 직, 어, 붕어를 갖다가 이 찍, 이 집게 있죠? 이 집게로, 이게 그 거세기예요. 아이고, 이게 거세기 그 이십만 원 주고, 어, 산 거거든요. 저리가! 아, 앞에 염소들이요. 자, 이 집게 거, 그 유월 거세기 이거 이십만 원 주고 산 건데요. 어, 이걸, 어, 삼월 달에, 어, 염소 한 마리 시범적으로 거세를 해갖고요. 어, 그때, 어, 칠월 달에, 어, 출하를 해갖고 거세를 인정받았거든요. 그래서 또, 어, 유월 삼십일 날, 어, 순염소 열 마리를 거세했어요. 그 중에서, 어, 거세 후유증으로 한 마리가 죽고요. 그 다음에 마! 어, 한 마리는 고창증으로 죽었는데, 어, 그래서 어제 제가 그 유월 삼십일 날 거세한 걸 시월 이십일일 날, 어, 수, 순염소 거세한 거, 이거 집게 가세 무혈 거세한 걸, 어, 여덟 마리 출하했거든요. 그래서 모두 거세로 인정을 받았어요. 어, 그래서, 어, 거세로 팔, 팔았거든요. 그 삼월 달에 한 마리, 그 다음에 유월 말에, 어, 뭐, 죽은 놈들은 빼버리면 여덟 마리 거세해서 모두 거세 인정 판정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, 어, 요 유월 거세기 있죠? 요걸로 거세하는 게, 어, 토탈 그 뭐, 어, 폐사한 거 빼고요. 아홉 마리 거세해서 모두, 어, 도축장에서 제가 그 가-, 납품을 했더니 다 거세로 인정을 받았어요. 이게 요 거세기를 하더라도, 어, 뭐, 요 거세기를 파는 친구가 하는 소리가, 어, 구십 퍼센트까지는 거세가 된 데가 있어요. 열 마리 중에 한 마리가, 어, 가, 가끔가다 안 될 수 있지만 구십 퍼센트 확률로 가능하다고 했거든요. 근데, 어, 제가 아홉 마리를 거세해서 아홉 마리 다, 어, 거세 인정받아서, 어, 거세된 걸로 해서, 어, 제가 입금을 받았습니다. 그러면 자, 이제 요 집게 거세 있죠? 이 집게 거세 하는 걸 제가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어, 염소가 지금 잡아도 되는데, 어, 좀 염소들이 앙탈을 부려서요. 대역배우를 쓰겠습니다. 자, 이게, 어, 자, 이게 개탈을 쓴 염소라고 생각하십시오. 우리 복돌이에요. 자, 그러면 복돌이를 이렇게 눕히, 눕힙니다. 자, 이렇게, 아니, 가만있어, 복돌이. 자, 이렇게 만약에 틀 있으면 틀에 눕히든지 하면 요 붕알이 있습니다. 붕알. 자, 붕알이 있으면은, 아니, 가만있어, 복돌이. 자, 가만. 에이! 예, 어, 저기 애완용 개도 이렇게 그 앙다를, 앙탈을 부립니다. 자, 이 붕알이 있으면은 이렇게 만져보면요, 여기 간이, 어, 요 간이 두 줄이 가는 게 보여, 저 느껴져요. 손으로. 그러면 요 두 줄을 어떻게 하느냐? 어, 어, 여기 있죠. 요 사이에다가, 에, 복돌이 이렇게. 자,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요 얘는 이제 붕알이 조그마니까 요 두 개 다 들어갈 수 있는데, 엄마! 염소들은 어, 붕알이 크기 때문에 하나밖에 안 들어가요. 아이 새끼야! 아, 야, 복돌이야. 자, 이렇게 봐. 그래서 동영상을 계속 찍겠습니다. 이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염소, 만약 염소라면 저기 누르고요. 요거를 이게 붕알 사이 있죠? 이렇게 요, 요 조그만 애들은 이게 한꺼번에 다 들어가요. 이렇게 넣고요. 어, 이렇게 넣고, 어, 요, 요 붕알을 좀 당겨준 다음에 이렇게 해서 꽉 이걸 이게 넣었다 손 치고요. 요걸 꽉 해갖고 이렇게 꽉 조여주면 됩니다. 이렇게 조여준 상태로 십오 초에서 이십 초 정도 있으면 돼요. 그런데 저는, 아, 잘했어. 저는, 어, 아마추어다 보니까요, 요 행위를 두 번을 했어요. 두 번. 한 번 십오 초 내지 이십 초 있다가 깍 눌른 다음에 띄고 다시 잡아서 다시 십오 초 내지 이십 초 이렇게 두 번을 했더니, 어, 실패가 확률이, 어, 제로였습니다. 자, 요런 식으로 그 염소를 거세하면 됩니다. 한번 염소를 잡아올게요. 자, 아, 가, 아이씨, 아이씨, 가만있어 새끼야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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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염소, 염소예요. 근데 자, 진짜 제가 실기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염소 붕알이에요. 이게 염소, 염소 붕알. 아이 새끼야, 가만있어. 자, 틀이 없으면 여, 어, 지금 같은 자세로 하면 됩니다. 자, 염소 붕알이에요. 근데 보면은 요 젖꼭지가 있어요. 요 젖꼭지와 이 붕알 사이에 이렇게 만져주면요, 요, 여길 만지면은, 여기 만지면은 간이 이게 큰 거 있고 조그만 게 이렇게 잡혀요. 요 간을 파괴시키는 거예요. 자, 어떻게 하냐? 자, 가만히 있어마. 자, 요렇게 벌리고요, 까. 요런, 요런 식으로. 야, 붕알이 작으면은, 어, 요, 요 사이 있죠? 요, 저리 안 가! 요거, 여기 사이 있죠? 요거, 요거. 요 사이에 붕알이 다 들어가면은, 얘는, 이거 염소가 조금 해서 이렇게 붕알이 다 들어가거든요? 이렇게? 이게 다 들어가요. 그러면은, 이렇게 하면, 어, 한 번에 꽉 누르면 되고요. 근데, 어, 염소가 어느 정도 커서 이 붕알도 커지면요, 어떻게 하냐면, 요, 요 붕알이 두 개니까 한쪽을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서 꽉 누르고, 뭐 한 번 하는 분도 있지만 저 같은 건 두 번 해요. 이렇게 두 번 하고 빼고 다시 이쪽으로 이제 이렇게 넣어서 다시 한번 이렇게 꽉 눌러서 어, 두 번을 해줍니다. 저는 안전을 위해서 두 번이요. 근데 뭐 전문가들은 한 번만 하, 하, 해요. 근데 얘 같은 경우는 크기가 별로 붕알이 안 크기 때문에 야, 요, 요 사이 이렇게 딱 들어가거든요. 그러면 어, 한 번만 이렇게 한꺼번에, 한꺼번에 이렇게 해서 꽉, 꽉 눌러주면 어, 될 것 같아요. 자, 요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. 이 새끼, 이놈의 자식 저기, 저기 거세도 안, 안 했는데 지금 그 엄살 부리는 겁니다. 여기 안 눌렀어요. 야, 가! 가만! 자, 요런 식으로 해갖고, 어, 잠깐만요.
자, 이게 요게 그 용접봉이에요. 이, 이게 염소 붕알의 그 시-, 심줄이라 이거예요. 그러면 어떻게 하냐? 이렇게 해서요. 어, 이제 보여드릴게요. 어떻게 파괴되는지. 자, 이렇게 해서 이걸 꽉 이렇게 눌렀습니다. 그 다음에 한 십오 초에서 한 이십 초 사이에 이렇게 지난 후에 이걸 튀거든요. 자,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, 요, 여기 이렇게 파-, 파괴됩니다. 이 충격에서 이렇게 끊어져 버리죠. 요런 식으로 그 간, 간에 그 지나가는 간을 갖다가 강, 강력한 압착에 의해서 이걸 폭파시켜 버리는 겁니다. 끊어버리는 겁니다. 그러고 나면 어떻게 되냐? 한, 한 오십 일까지 이 궁알이 이렇게 탱탱 부어요. 근데 오십 일 정도 제가 이렇게 그 매일 만져보니까 한 오십 일 정도 지나고 나면은 서서히 그 붕알이 작아져요. 그러다가 한 칠십 일, 팔십 일 되면 얼마나 되냐면 그 우리, 어, 큰 놈들은 붕알이 이만하거든요. 근데 요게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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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아져서 메추리, 메추리알만 해져요. 이번에 어, 여덟 마리 판, 어, 제가 출하된 것 중에서 붕알이 이만한 게 있고 만져보니까 한 이만한 게 있어요. 그래서 얘, 얘는, 어, 거세가 안 된 건가 하고 저도 반신반의 하면서, 어, 출하를 했는데 다행히 다 거세로 인정을 받았습니다. 그러니까 그 내, 제가 왜 이, 지금 우리 그 복돌이를 대역으로 해서 이렇게 동영상을 찍고 그다음에 염소로 해서 이렇게 어, 이거 무혈거세를 찍냐면요, 제 유튜브 시청자 중에는 뭐 대단히는 삼백 마리, 사백 마리 그렇게 키우신 분은 아예 안 봐요. 근데 뭐 오십 마리, 뭐 백 마리 또는 막 시작하신 분들이 동영상, 제 유튜브 동영상을 많이 보거든요. 근데 지금, 어, 순놈을 키우는데 거세에 대해서 지금 엄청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. 거세를 해서 팔아야 되는데 뭐 이게 그 칼로 째는 유혈거세, 그래서 붕알을 적체해내는 거, 그 거세하는 방법 하나 있고요. 그 다음에 어, 고무링으로 그 조여서 하는 거세가 있는데 얘는 어, 폐사율이 조금 있거든요. 그래서 요걸 겁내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세 번째가 이거 집게로 하는 무혈거세, 어, 딱 찍어서 하는, 어, 그래서 이 그 소규모 농장은 이 무혈거세를 제가, 제가 그 추천합니다.
예. 그래서 요거 지금 동영상을 이렇게 찍은 거예요. 그리고 어 이제 이 동영상 뒤편에는 어 제가 그 어, 어제 어, 그제 어제 그제 그 동영상 찍은 게 있어요. 왜? 출하 전에 찍은 게 있어요. 그 염소들. 근데 어 그 출하 전에 찍은 동영상인데 염소들은 크지는 않아요. 뭐 한 삼십 몇 킬로 있고 사십 몇 킬로도 있고 막 그랬거든요. 근데 왜 출하를 시켰냐면 어 얘가 그 진짜 거세가 안 됐는지 어 됐는지 빨리 알고 싶어서 제가 그 거세를 했, 했거든요. 어 여덟 마리 그 출하했더니 어 저기더라고요. 이백팔십구 킬로 나왔더라고요. 여덟 마리에. 그러니까 저기 한 삼십팔 킬로그램 정도밖에 안 됐죠. 근데도 출하를 해갖고 어, 결과를 이렇게 빨리 본 겁니다. 원래는 오십 킬로그램에 나가야 되는데 결과가 궁금해서 그, 저, 덜 자랐는데도 그 제가 어, 출하를 했습니다. 자, 요 뭐 동영상 어 이렇게 그 개를 이거 대역배우 우리 복돌이를 통해서 하는 법, 그 다음에 실제 염소를 갖고 하는 법. 그런데 어 삼월 달에는 제가 그 거세하는 걸 무식해 어 동영상 그 눈을 몰라갖고 무식하게 그렇게 해서 어 올렸는데 요것도 염소한테 고통을 주는 거기 때문에 어 직접 그 거세하는 모습은 어 찍을 수가 없, 없겠어요. 그래서 어 그냥 대, 어 대충 이렇게 찍는 그 모습을 흉내만 냈습니다. 여기 있는 이거 염소들이 어 유월 삼십일 날 어 집게 거세 있죠? 그리고 저기 무혈거세라고 하잖아요. 집게 거세로 그, 어, 거세하는 애들이에요. 그래서 어, 이 동영상은 내일 얘네들이 출하하거든요. 그, 어, 원래는 여기 집게 거세를 열 마리 했는데요. 그 중에서 그 거세 후유, 좀 후유증 비슷하게 해서 한 마리가 폐사하고, 어, 한 마리는 어, 고창증으로 이렇게 폐사했어요. 그래서 두 마리 폐사하고 오늘 어, 여덟 마리 출하할 겁니다. 그래서 어, 여덟 마리 출하해서요. 어, 진짜 얘네들이 거세가 됐는지 확인을 할 거예요. <laughs> 제가 그 집게 거세를 그 구매해 갖고 삼월 달에, 올 삼월 달에 어, 한 마리 거세해 갖고요. 어, 칠월 달에 그 도축장에 내, 내보냈더니 거세 됐다고 판정을 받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또 내일 어, 열 마리 중에서 이제 그 두 마리 폐사했으니까 여덟 마리 출하해 갖고요. 어, 얘네가 진짜 그 거세가 됐는지 안 됐는지 어, 판, 판정받는 어, 게 이제 내일입니다. 그 이제 얘네들이 진짜 거세됐다고 어, 판정받을 경우 이제 앞으로는 어, 저, 어, 좀 사십 킬로그램 이상 되는 애들은 어, 집게 거세를 하려고 생각 중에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이, 지금 얘네들 어, 키로수가 어, 뭐 나가든 안 나가든 내일 어, 여덟 마리 출하할 겁니다.